저희들이요, 다음 할 게임은 무엇이냐면요, 일종의 러시아 룰렛입니다. 러시아 룰렛. 어떤 게임인지 아시나요?
러시안 룰렛이래. 총소리 쏘는 거.
아, 목숨을 걸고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파이팅!
네네. 다행히 총알은 아니에요. 죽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죽을 만큼 아플 수도 있어요.
아, 너무 웃긴다.
혹시 고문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고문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고문.
고문, 고문.
고문. 네. 있으세요? 아, 없으세요? 아우, 다행이네요. 그래야 그 공포감이 조금 더 잘 전달될 것 같습니다. 다행이네요.
네가 찍어봐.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참여할 겁니다. 보시면은 저희들이 이용할 것은 바로 여기 있는 이런 못입니다.
아, 재밌겠다. 내가 나갈걸.
무섭게 생겼지만은 저 보시면은 이렇게 저 다친 적 없죠? 네. 아직 다친 적 없습니다. 네. 아직 다친 적은 없습니다.
파이팅! 아,
그렇지만 저도 이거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서 떨리는 건 마찬가지예요.
안 다치는 거야, 저거.
같이 한번 잘 보시죠.
그래서 엄마 나가야지. 눈치껏, 눈치껏 해야지, 눈치껏.
자, 처음에는 이 4개의 봉투가 있습니다. 4개의 봉투의 무게를 비슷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무판을 똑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 안 보면 안 돼.
다음 안을 볼 수 없게, 알 수 없게 이렇게 잘
아빠 긴장했다.
막아줄 겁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봉투 조각도 넣어주고요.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 하나가 없지? 하나는 빼고 빠른 진행을 위해서 하나를 빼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안에 조각 하나에는 옷을 이렇게 단단히 고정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4개 중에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기 있는 봉투를 하나씩 고르고요. 하나씩 골라서
제가 하겠습니다.
여기에 봉투가 총 3개가 있고요. 한 개에만 옷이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것을 지금부터 섞어야겠죠? 섞는 것은 우리 서로는 보지 못합니다. 제가 먼저 섞는 동안 뒤돌아서 이렇게 마지막 우리 아들의 얼굴을 한 번 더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섞는 동안 우리 아들하고 같이 한번 놀고 있을까요? 섞는 동안 아들하고 같이 한번 놀고 있어 볼까요? 네. 아들하고. 네, 같이 한번 이제 눈 마주치고, 네, 같이 인사 한번 해주고, 안녕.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번에는 제가 보지 않고 뒤돌아 있겠습니다. 뒤돌아 있는 동안 섞어주시면 되고요. 혹시 안을 들여다보거나 만져보는지 잘 확인해 보세요. 네, 섞어주시면 됩니다.
섞어, 섞어. 섞어, 섞어.
소리만 들어봐도 엄청 현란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아빠가 더 잘할 것 같은데?
본인이 지금 참여하고 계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laughs>
안에 햄버거 들었을 것 같다.
됐나요?
저 모르겠다.
됐나요? 네.
뭔 것 같지?
혹시 섞으면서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으시나요?
중간인가? 너 알겠어?
아니, 모를 것 같아요.
나 모르겠어.
저도 모릅니다. 그럼 세 개 중에서 첫 번째 먼저 하면은 조금 더 맞출 확률이 높겠죠.
중간인가?
틀릴 확률이 높은 확률이 높겠죠. 왜냐면은 한 개만 들어있고 두 개는 빈 봉투니까. 그쵸? 그러면은 먼저 하고 싶으세요? 아니면은 뒤에 하고 싶으세요? 뒤에 하고 싶어요. 뒤에요. 저도요. 아, 네, 제가 그럼 가위바위보로 할까요? 네. 진 것도 서러운데 먼저 하시면 안 될까요? 아, 알겠습니다. 자, 게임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시범차 먼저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개 중에서요, 봉투를 하나 골랐으면요, 그 봉투를 향해서 그냥
자, 자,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내 생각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지, 보다. 그런 것 같아.
좋아요. 자, 이제 두 개가 남았습니다. 자, 두 개 중에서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말해주고
선택권을 드리는 겁니다. 선택권을 드리는 거예요. 저 이번에는 동시에 할 거기 때문에 선택권을 드리는 겁니다.
오빠, 오른쪽. 오른쪽.
요거요? 저도요.
오른쪽.
이거요? 바꾸셔도 돼요. 정말로요? 후회 안 하시겠어요?
공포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손을 올려주시고요. 높이, 자, 힘껏 내리칠 수 있게 높이 들어주시고. 재밌어요. 기대하고 계시는 사람들이. 자, 셋 하면은 섞는 겁니다. 아시겠죠? 하나, 둘, 셋!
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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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지금까지 우리 고생해주신 훌라후프 아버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 잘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대로
죽을 뻔했어.
아니야, 방금 그 돌돌돌돌 끼우던데? 그게 다 들어있더라.
이렇게 저희들은 그 독립운동가분들의 공원 직전에 그런 공포감을.